목사님, 교회 와서 내가 처음 뭘 믿었습니까? 여러분들이 교회에 와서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우리가 일생을 살다가 일생을 살아가면서 교회 와서 처음 믿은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와서 처음 무엇을 믿었습니까? 세상의 돈을 믿었습니까? 아닙니다. 세상에서 여러분 이름을 높여줄 수 있는 명예를 여러분들이 취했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이 교회에 와서 세상에서 방황하다가 세상에서 떠돌다가 세상에서 여러분 절망하고 고통 가운데 있을 때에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피로 사신 이 생명의 집에, 은혜의 집에, 평안의 집에 우리를 불러주셨을 때 우리가 믿는 그 믿음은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주님은 그리스도시며 주님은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구원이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이것을 우리가 고백했어요.
아멘.
할렐루야. 이것은 여러분 명예자든 권력자든 세상에서 지위가 있든 없든 간에 여러분 교회 앞에 와서 주님 앞에 와서 믿었던 처음 그 믿음은 다 한결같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그래서 그 은혜를 고백하고 그 은혜를 여러분들 가슴에 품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려운 일을 만나고 또 시험에 들고 유혹에 빠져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믿는 것을 저버리고 협력자가 아니라 섬기는 자가 아니라 우리는 방탕자가 되고 또 교회를 대적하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 우평교회 성도님들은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여러분들이 교회에 와서 처음 믿었던 그 믿음, 주님은 하나님이시며 그리스도시며 나의 구주이시며 나의 생명이십니다.
아멘.
라는 이 믿음을 여러분들이 가슴에 품고 산다면 우리 숨질 때 되도록 우리 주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임마누엘로 함께 하실 것입니다.
아멘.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나오신 여러분 한 분 한 분 심령 심령 마음마다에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고 여러분 마음 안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우리 주님의 마음이 생활 가운데서 이루어지기를, 그러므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삶이 우울함의 삶이 아니라 여러분, 안일함에 빠져서 게으른 생활이 아니라 역동적이고 진취적이고 열정적인 평안이 넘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동문서답이 있습니다. 동문서답이란 말이 뭐예요? 질문에 대한 전혀 다른 답을 하는 것을 동문서답이라고 합니다. 오늘 본문의 예수님과 유대인의 대화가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영을 말하는데 이 유대인들은 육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세상의 육적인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영적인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세상에서는 안 되는 사람은 교회에서는 된다고 확신하고 믿고 그렇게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교회에 오면요, 세상에 버려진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는 하나님 안에서 쓸모 있는 사람, 교회 세상 교회에서는 연약한 자들이 교회 안에서는 강해지는 사람. 할렐루야. 그래서 교회는 신비가 있는 곳이에요. 신비가 뭐예요? 여러분들의 이성과 논리와 여러분 사랑한 경험으로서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신비스러운 것이 바로 교회고, 이 신비로운 일들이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음 가운데서 확신하며 따를 때에 그 신비한 일들을 하나님께서 경험케 하십니다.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런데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가르쳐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왜곡해서 해석을 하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성경을 이 유대인들이 알고 있는 모세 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신명기 이런 말씀들을 우리 주님께서 다시 한번 재해석을 해주시는 것이 오늘 말씀이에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다시 재해석을 해주는데 유대인들이 그 말을 믿지 않고 충돌을 하게 됩니다. 왜요? 예수님은 영으로 말씀하시는데 유대인들은 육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강단에서 주의 종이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때에 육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하는 것들은 아주 여러분 찰지게 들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영적인 메시지를 영으로 전할 때에는 어떻게 나한테 그런 말을 할 수 있을까? 아니, 어떻게 목사님이니까 그런 얘기 할 수 있죠. 우리 평신도처럼 살아보세요. 그렇게 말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라고 여러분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에 저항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이 강단에서 들려지는 말씀을 영으로 여러분들이 받아들일 수 있는 믿음의 소유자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형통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은 영의 말씀을 우리들에게 들려주십니다.
아멘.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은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는데, 그러나 이 사람들아, 이 성경은 나에 대해서, 나게 누굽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다고 말해요. 여러분, 유대인들이 성경을 연구한다는 거예요. 말씀을 지킨다는 거예요. 율법을 따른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뭐예요? 그들은 영생을 얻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천국을 가기 위해서 성경을 보고 성경을 묵상하고 성경을 연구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에게는 착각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그들은 외면해 버렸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아, 이 성경은 나에 대하여 증거하고 있다.
아멘.
여러분들이 지금 교회에 나왔습니다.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은 모든 인생들이 예수 앞에 무릎을 꿇는 것은 우리는 이 땅에서의 삶이 아니라 아버지 계신 저 본향의 나라를 향한 영생을 얻기 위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의 지식 앞에 무릎을 꿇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구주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아멘.
왜요? 주님이 영생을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너희가 영생을 얻으려고 성경을 연구하는데 모든 성경은 오직 예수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다고 우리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쉬운 말로 이 말씀을 제가 말씀드리면, 교회에 와서 말씀을 듣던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생활 가운데서 여러분들이 살아갈 때에 우리는 예수가 보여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다른 것이 보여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가 보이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유대인들에게 단호하게 말씀하세요. 영생은 예수님이 주는 것이다.
아멘.
아멘.
인간의 노력으로서 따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바리새파 사람들, 유대인들이 성경을 나름대로 연구하고 그것을 지키려고 노력하고 그러므로 인해서 그들은 전전긍긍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이 유대인들의 사고가 틀렸다고 고발하고 있습니다. 고발을 해버렸어요. 이 고발을 해보니까 얼마나 당황스럽습니까? 방귀가 들었을 것입니다. 이를 갈았을 것입니다. 왜요? 유대인들은 자기 쪽에서 하나님에게 정성을 들이면, 율법을 지키기만 하면 자기네들이 바라는 저 천국 영생을 이룰 수 있다고 유대인들은 그렇게 생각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안 그렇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틀렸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대단히 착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영생을 준다는 거예요. 이렇게 함으로써 유대인들과 예수님이 정면으로 부딪혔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지성이면 감천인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인간들이 지극정성으로 신에게 빌면은 신도 인간에게 정성을 그 다하는 모습을 보면서 응답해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극정성으로 빌고 비는 게 뭐예요? 무당들, 점쟁이들이잖아요. 여러분, 어리석은 사람들이 왜 점쟁이들을 찾아갈까요? 점쟁이들이 길흉 화복을 점쳐준다고 믿기 때문에 그래요. 화를 막아주고 복을 불러준다고 믿기 때문에 500만 원 굿을 하고 수천만 원대의 굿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집안 폐가망신을 당하는 사람들이 우리는 뉴스를 통해서 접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직 복의 근원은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내가 오늘